오랜만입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근성입니다. 정상입니다. 오늘 내가 운동을 배우러 가는 사람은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막 엄청 좋은 보디빌더가 내를 이렇게 가르쳐 주는 게 아니라 그냥 장기간 내가 내 몸을 잘 관리하지 못해서 좀 피로가 많이 쌓였었는데 그거를 어, 처치해주고 처방해줄 수 있는 사람을, 좋은 트레이너님을 찾다 보니까 이렇게 또 배울 점이 많은 트레이너분이 계셔가지고 오늘 한번 운동을 배우러 갈 거고, 이렇게 누군가한테 운동을 직접 배운다는 게 굉장히 설레기도 하고 기대가 많이 되네요. 가보자. Let's go. 여기 오면 일단 운동 들어가기 전에 항상 고통의 시간이 먼저 시작되거든. 그게 이제 들어오시면 내 몸을 바로 분석을 하시더라고. 거의 방사선 선생님처럼 이렇게 싹 하고, 아, 오늘 여기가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풀어주시는데, 아, 관리를 하는 법을 몰랐고 잘 못해서 그런지 그 만질 때마다 엄청 아프더라고. 그래서 오늘도 사실 운동보다는 어디를 어떻게 만질지가 더 긴장이 돼. 그래서 일단 우선 오늘 간략하게 내가 뭉쳐져 있던 데나 오늘 가슴 운동을 들어가기 전에 도움이 될 만한 스트레칭을 먼저 선행을 하고, 그다음 메인 운동인 가슴 운동을 한번 시작해 볼게. 오늘 가슴 둘레 백오 사이즈 도전해 보겠습니다.
<laughs> 위로 들어보세요. 가슴 운동하는 것처럼. 자, 승모근만 낮추고 바닥을 팔꿈치로 밀어준다 생각. 살짝. 오케이. 아랫배 약간 올려주시고. 그래서 경추부터 우리 요추까지 가장 길어진 상태를 유지해야 돼요. 팔꿈치 조금만 더 모아주고. 이 팔뼈가 겨드랑이에 딱 그냥 가만히 꽂혀 있어야 돼요. 자, 안 돼, 안 돼. 어깨 목에 실지 말고. 자, 뒤로 와, 뒤로 와. 어깨 뒤로 와. 조금 더 뒤로 와. 오케이. 이 상태에서 항상 내 팔꿈치 위에 어깨가 있게. 그래야 전거근이 활성화가 됩니다. 여기 누르고 여기 여기 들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삼, 이, 그만. 플랭크 자주 하셔야 합니다. <laughs> 자, 이제 물 한잔 하시고 벤치 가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트레이너 한 지 이제 팔 년 됐고 이름은 전재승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좀 저는 운동할 때 추구하는 것은 어, 중량도 중요하지만 정확하게 내가 그 근육에 걸어서 움직임을 정확하게 만드는 거를 중점으로 트레이닝을 하고 있습니다. 오 킬로그램만 딱 달고 하겠습니다.
오 킬로그램요?
네.
아, 남자 쪽팔리는데 오 킬로그램.
아, 괜찮습니다. 무게가 다가 아니라는 걸 오늘 제가 가슴 펌핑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딱 편안하게 걸어놓고, 그렇지. 출발! 자, 하나, 그렇지. 이렇게 두세요. 그렇지. 둘, 놓치지 않고 이렇게. 그렇지. 셋, 그렇지. 목 어깨 힘 안 들어간다. 넷, 자세 안 던졌습니다. 다섯, 좋아. 여섯, 그렇지. 일곱, 무게 던지지 말고. 여덟, 자, 지금 좋아요. 자, 아홉, 자, 열. 자, 조금만 내려. 그만큼만 내려. 자, 하나. 자, 반동 주지 말고. 둘, 마지막 하나, 마지막 하나. 하나, 둘, up. 오케이. 오케이. 딱 힘 풀고, 그렇지. 출발. 지금 목 어깨 힘 풀어야 견갑골이 자연스레 움직여. 그렇지. 둘, 점점 리듬 좋아진다. 셋, 넷, 등 잡으면 조금만 더 밀려고 해봐. 그렇지. 엄지손가락으로 조금만 더 밀려고 해봐. 여기로. 밀 때 이걸로, 그렇지. 이 부위로 조금만 더 밀려고 하면 여기 있는 게 여기까지 붙는 느낌 든다. 그렇지. 그렇지. 좋아요. 자, 조금만 더 밀려고 하고, 그렇지. 그게 절대 팔꿈치 관절로 이동시키면 안 돼. 그렇지. 지금처럼, 지금처럼 마지막 하나. 하나, 둘, up. 오케이. 좋습니다. 어. 이 덤벨 머리가 그대로 내 이 가슴 소흉근에 내가 아까 풀어준 데 딱 그대로 있으면 됩니다. 자, 한번 내려가 볼게요. 그대로 내려가고, 그렇지. 밀고. 자, 하나. 자, 요렇게. 둘. 그렇지. 얘 살짝 벌려주고. 그렇지. 여기서. 그렇지. 셋. 자, 편안하게 이제 내려오면 됩니다. 그렇지. 넷. 원. 그렇지. 자, 여섯. 지금처럼. 자, 두 개만 더. 하나, 마지막 힘 풀지 말고. 그렇지. 자, 두 개만 더 하겠습니다. 자, 하나. 마지막 하나, 둘, up. 오케이. 자, 제자리에 놓고 십사로 올리겠습니다. 음, 그렇지. 지금 좋습니다. 그렇지. 복부 딱 하고. 그럼 이제 여기가 반듯하게 예쁘게 펴져 있잖아. 근데 우리가 플랭크를 하면 이렇게 돼 있어요. 거의. 오케이. 자, 어깨 한번 털고 가겠습니다. 자, 열. 그렇지. 자, 하나. 자, 둘. 그렇지. 다리 가만히 있고, 셋. 마지막. 자, 하나, 둘, up. 오케이. 어, 가슴 좋다.
와.
어, 오.
지금 늘리는 거 많이 늘릴 필요 없어. 여섯, 지금 좋다. 자, 일곱, 자, 여덟, 자, 아홉, 자, 열, 자, 하나, 자, 둘, 그렇지, 안 좋다. 셋,
마지막 세트 한번 가보겠습니다.
둘, 셋, 넷. 자, 정지. 등 잡고 내 팔꿈치에서부터 힘쓰기. 근데 손, 손 힘주자, 손 힘주자. 자, 여기 붙여야지, 여기 붙여야지. 자, 여기 떨어져 있잖아, 여기. <laughs> 자, 거기 떨어져 있죠? 힘드니까. 마지막, 오케이. 오케이, 그만. 제가 딱 방금 말했던 그 포인트가 바로 생기잖아요. 둘, 셋, 자, 넷, 마지막. 오케이. 앞에 두겠습니다. 물 한잔하고 푸시업 두 번 하겠습니다. 저도 물 좀 들고 올게요.
그리고 사실은
어, 어, 이제 내전 시켰잖아요. 그럼 여기 딱 무게 걸리잖아요. 그럼 내려갈 때 여기로 잠시 이동했다가 다시 밀 때는 여기로 끝까지 수축을 해주는 거예요. 이것도 이렇게 엎드려 있지만 벤치프레스 하는 것처럼 등 뒤로 밀면서 집어 올려줘야 가슴이 밑에 있는 게 위에까지도 올라가요.
아, 예.
자, 한번 가볼게요. 자, 그렇지, 그렇지. 자, 팔꿈치 다 피지 마. 다 피면 쉬잖아. 쉬면 안 돼. 자, 하나 여기 붙이고, 둘, 자, 자, 안 돼. 셋, 자, 넷, 엄지, 엄지 붙여주고, 자, 간다, 간다. 자, 하나, 안 돼. 튕기지 말고. 자, 도와줄게요. 자, 마지막. 오케이. <laughs> 우리가 진짜 푸시업 있잖아요. 진짜 힘든 운동인데. 자, 하나, 반동 주지 말고. 자, 다섯 개. 자, 하나. 자, 팔꿈치 다 밀지 말고, 둘. 그렇지. 가슴에 걸어. 셋. 자, 두 개만 더. 하나, 마지막. 목 가만히 있고. 하나, 둘, 오케이. 아, 좋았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가슴 운동 마쳤습니다. 맞아요.
오.
아, 진짜 가슴 진짜 잘 쓰여요. 그러면 이제 가슴을 뭐 굳이 막 나눠서 안 했지만 전체를 그냥 다 지금 펌핑 시킬 수 있는 입니다.
오늘 지금 티가 원래는 헐렁헐렁했는데 좀 타이트한 거 잘 먹은 것 같습니다.
오늘 백오 사이즈 가슴이 목표였는데 어느 정도 도달한 것 같아서 저도 좋고, 그냥 진짜 몸 좋으신 분이 어떻게 보면 나, 나의 자존심을 버리고 누군가한테 배운다는 게 사실 한국 사회에서 어렵거든요.
아, 아닙니다.
외국에서는 그게 당연한 건데 한국에서는 잘하는, 몸 좋은 사람이 무조건 잘하는 사람이다. 약간 이런 게 있어요.
저도 그렇거든요. 제가 언제나 항상 최고가 될 수는 없고 정지하는 순간 도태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어, 자기가 가진 가치관이 비슷한 것 같아서 잘 배울 수 있고 또 잘 알려주시는 것 같습니다.
맞죠? 맞죠. 아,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잘 먹었습니다.
네. 네. <laughs>
어, 오늘 오랜만에 구독자분들 앞에서 이제 제 운동하는 영상 오늘 이렇게 남겨봤는데, 어, 앞으로도 관심과 사랑 주신 만큼 어, 바쁜 와중에도 최대한 노력해서 간간히 어, 또 시간이 많을 때는 지속적으로 이렇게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한테 유튜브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김근성이었습니다.